인기 한자성어 시리즈 제육십사 회. 숙호충비. 잘쑥, 범호, 찌를 충, 코, 비. 자는 호랑이의 코를 찌른다. 가만히 있는 사람을 건드려서 화를 초래하는 일. 숙흥야매. 일찍숙, 일어날 흥, 밤야, 잘매. 일찍 일어나고 밤늦게 잔다. 아침 일찍부터 밤늦게까지 부지런히 일함. 순국선열. 따라 죽을 순, 나라국, 먼저 선, 세찰열. 나라를 위하여 싸우다 죽은 선대의 열사. 순망치한. 입술순, 망할 망, 이치, 찰한. 입술을 잃으면 이가 시리다. 한쪽이 망하면 다른 한쪽도 온전하기 어려운 상황을 비유. 순진무구. 순수할 순, 참진, 없을무, 때구. 순진하고 때가 없음. 순치보거. 입술순, 이치, 도울보, 덧방나무보, 수레거. 입술과 이빨, 덧방나무와 바퀴처럼 서로 의존하는 관계. 술이부작. 편술, 말이리, 아닐부, 지을작. 성인의 말을 기술할 뿐 새로 지어내지 않는다. 승당입실. 오를승, 집당, 들립, 집실. 마루 위에 올라 방으로 들어온다. 학문이 점점 깊어짐을 비유함. 승승장구. 탈승, 이길승, 길장, 몰구. 이긴 기세를 타고 계속 적을 몰아침. 승평세계. 오를승, 평평할 평, 인간세, 지경계. 태평한 세상. 승풍파랑. 탈승, 바람풍, 깨뜨릴 파, 물결랑. 바람을 타고 물결을 헤치며 배를 달린다. 원대한 뜻을 이름을 비유합니다. 시기상조. 때시, 틀기, 오히려상, 이를조. 아직 때가 이름. 시도지교. 저자시, 길도, 갈지, 사길교. 저작거리에서 이루어지는 교제, 이해관계에 따른 교제를 말합니다. 시민여자. 볼시, 백성민, 같을여, 아들자. 백성을 자식처럼 봄. 시방세계. 열십, 모방, 인간세, 지경계. 온 세계를 말합니다. 시불가실. 때시, 아니불, 오를까, 이를실. 때는 잃어버리면 안 된다. 불가는 중국어로 뿌커, 뭐뭐 할 수 없다, 뭐뭐 해서는 안 된다, 그런 뜻입니다.
시비곡직, 옳을 시 아닐 비 굽을 곡 곧을 직, 옳고 그르고 굽고 곧음. 시비지심, 옳을 시 아닐 비 갈지 마음심, 옳고 그름을 가리는 마음. 시시비비, 옳을 시 옳을 시 아닐 비 아닐 비, 옳은 것은 옳다 그른 것은 그르다고 함. 사리를 공정하게 판단함을 말함. 시우지화, 때시 비우 갈지 될화, 때맞추어 내리는 비의 교화, 백성들에게 고루 미치는 은혜로운 교화를 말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